짜파게티를 어디로 먹는 거냐?
밥이랑 같이 섞어서.
띠비디 바비디 복.
갑자기.
얌마 임마 메롱. 아버지는 계란 프라이. 아버지.
웃음이야. 이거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
지들 먹을 거는 다 먹었대. 나만 챙겨주면 된다 해.
응, 맞다.
아버지는 계란 프라이. 얌마 임마 메롱.
아빠 얼굴 공개해요.
Why? 얌마 임마 메롱.
뜨거워.
<laughs>
나도 껴도 되잖아.
짜파게티 먹방을 보여주겠습니다. 디디디디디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우리 강아지. 우리 강아지는 인도 출신이에요. 손을 밥으로 먹, 자, 손으로 밥으로 먹네. 밥을 손으로 먹네요.
음.
뭐야? <laughs> 얌마 임마 메롱.
예. 응.
<laughs>
네. 네. 혀를 내밀어야지.
아, 더러워.
음.